눈치채신 분들은 혹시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수요 오전 기도의 말씀과 저녁 기도의 본문이 같은 장, 같은 내용입니다. 사실은 이제 본문까지도 거의 이렇게 비슷했었는데 제가 조금 차이를 두었어요. 그래서 똑같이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이제 오전과 오후에, 오전에 류일 목사님께서 은혜를 나눠주셨고 저녁 때 제가 같이 은혜를 나눌 텐데요. 오전의 말씀도 여러분 꼭 한번 들어보시기를 제가 적극 권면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류일 목사님께서 사르밧 과부와 엘리야의 이야기를 균형 있게 다뤄주셨지만 특별히 사르밧 과부의 입장에서 그 말씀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잘 은혜롭게 나눠주신 귀한 말씀이 되었습니다. 저는 특별히 오늘 저녁 때는 동일한 본문이지만 특별히 구분하자면 엘리야의 좀 관점에서, 사르밧 과부의 관점보다는 엘리야의 관점에서 동일한 본문의 말씀을 한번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엘리야하면 생각나는 왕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죠? 다윗? <laughs> 다윗은 아니에요. 아합 생각나십니까? 아합 하면은 이스라엘의 왕들 가운데 가장 악했던 왕, 이렇게 이야기가 한번 정말 인생 잘 살아야 돼요, 그죠? 인생 한번 잘못 살고 나니까 몇천 년이 지나도록 그냥 아직까지도 이런 평가를 받는 그런 역사의 인물이 되었죠. 우리가 읽은 열왕기상 17장 바로 전에 보면 16장 마지막 단락 19절에서 이제 아합이 역사 가운데 딴 하고 등장을 합니다. 아합이라는 왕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짠 등장을 했는데 아주 내용들이 아주 심각해요. 그의 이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바알을 섬기고요, 아세라를 섬겼고요, 제단을 만들고 상을 만들었대요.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이전의 모든 왕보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딱 두 가지 평가예요. 그 이전의 모든 왕보다 악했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이전의 왕들에게 노하셨던 것보다 제일 심하게 노하셨더라. 이 평가면 끝난 거죠. 딱 이렇게 아합에 대한 평가가 끝나고 나서 17장 1절에 드디어 엘리야가 짠 하고 등장합니다. 엘리야가 누굽니까? 정말 그 죽지 않고 불병거를 타고 하늘에 올라갈 정도로 성경 가운데 대단한 능력 있는 종인데, 사실 엘리야가 등장하는 등장신은 그렇게 사실은 화려하진 않아요. 뭔가 엘리야에 대한 더 많은 배경이 필요할 것 같은데 오늘 17장 읽진 않지만 1절에 보면요, 엘리야가 길르앗에 살고 있었다, 디셉 사람이었다. 그냥 짧은 두 가지 저의 간단한, 너무나 간단한 정보를 우리 가운데 알려줍니다. 엘리야가 어떤 사람일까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 한 절 안에서 갑자기 엘리야가 하나님 말씀을 아합에게 가서 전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강력한 선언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엘리야가 가서 아합에게 얘기했던 것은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되죠. 그 전에 16장에서 아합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평가를 들어보면 이 정도 벌 받을 만합니다. 그렇죠? 왕이 이 정도 상태인데 하나님이 너희들 내가 회개하기 전까지는 비 안 줘, 물 안 줘, 한번 고생 좀 해봐. 하나님이 충분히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렇게 얘기할 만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런 충격적인 하나님의 말씀, 어떻게 보면 아합이 듣기에 저주라고도 할 수 있는 심각한 악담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얘기를 딱 선언하고 나서 그 다음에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어라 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조금 마음에 안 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성경 속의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만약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익숙한 장면으로 생각한다면, 엘리야가 아합에 가서 멋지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면 비가 내리지 않으리라 딱 하고 나서 딱 그 자리에 지켜야죠. 그래서 아합이나 그 이세벨이 자기를 핍박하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딱 물리쳐 주시거나, 아니면 핍박을 막 그래도 하면 선지자가 뭐를 받아야 돼요? 핍박을 받아야죠. 그러고 나서 그 핍박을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이야기가 나와야죠. 그런데 멋지게 하나님의 말씀 선언해 놓고 선포해 놓고 그 다음 말씀이 뭐냐면 너 숨으라라는 겁니다. 이거 너무 모양 빠지지 않나요? 엘리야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무슨 하나님의 권위도 없고 말을 뱉었으면 당당하게 한 번 딱 붙어야지, 그 다음에 그냥 아주 꽁꽁 그런 시냇가에 가서 숨으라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숨으라는 말도 없어요. 수년까지 비가 내리지 않으리라 해놓고 너는 그냥 그릿 시냇가에 가서 숨어 살라는 겁니다. 사람들도 만나지 말고 연락도 하지 말고 문자도 하지 말고 꽁꽁 숨어 살으라는 거예요. 없는 듯이 살으라는 겁니다. 그럼 저는 뭐 먹고 삽니까? 그때 하나님 뭐라고 했냐면, 마실 물은 시냇물 마시고 먹을 것은 내가 까마귀를 보내서 먹을 걸 좀 줄게 그러는 겁니다. 아, 이것도 그렇게 뭔가 폼이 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엘리야가 하나님 말씀하시니 그릿 시냇가에 가서 숨어 살기를 시작합니다. 시냇물을 먹으면서 목을 추리는 거죠. 그리고 까마귀가 아침 저녁으로 떡하고 고기를 갖다 줬대요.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 이런 일들이 정말 까마귀가 어떻게 갖다 줬을까? 입으로 문 거는 전 좀 먹긴 좀 그런데 이왕이면 좀 발로 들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떻게는 모르겠지만 까마귀가 아침 저녁으로 떡과 물고기를 가져다 줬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그래도 뭔가 하나님께서 숨으라고 한 건 마음에 안 들지만 기적적으로 먹이시니 야, 역시 우리 하나님은 대단하구나. 근데 그 다음에 이야기가 또 이상하게 흘러가는 거예요. 오늘 말씀 전에 어떤 사건이 벌어졌냐면 시냇가에 물이 말랐답니다. 시냇가에 물이 말라서 먹을 물이 더 이상 없다는 거예요.
까마귀가 떡과 고기를 날라주는 것은 문제가 없는데 물이 말라버렸으니 마실 물이 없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나타나셔 뭐라냐면 너 이제 이 시냇가에 더 이상 못 있겠다 이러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여러분 괜찮으십니까? 그냥 오케이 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인가요? 아니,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비 안 내리겠다, 이 땅에 물 다 싸그리 말라버리겠다라는 말씀하신 건데 시냇가에 물 마를 거 모르셨던 걸까요? 아니, 당연히 좀 있으면 물 안 내리고 가뭄 드니까 시냇가에 물 마를 걸 당연한 건데 거기로 보내시고 나서 이제 물 말랐으니 너 여기 먹을 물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게 뭔가 하나님의 능력과는 안 맞는 것 같잖아요. 우리가 성경 속에서 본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바위를 쳐서 샘을 내시는 분이시잖아요. 사막에 강을 내시는 분이시잖아요. 오히려 이 말씀에서 우리가 받아야 될 이야기는, 이미지는 모든 지경에는 다 물이 말랐는데 이 그릿 시냇가에는 물이 떨어지지 않더라, 이런 말이 좀 더 어울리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가 보는 하나님한테 더 익숙한 그런 내용들의 전개 아닌가요? 아, 역시 하나님 대단하시구나. 아합이 다스리는 모든 땅에는 먹을 것이 다 씨가 마르고 물도 말랐는데, 야, 이 시냇가에는 물이 마르지 않는구나. 이렇게 돼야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텐데, 하나님이 어느 날 야, 가뭄이야, 물 말랐어, 너 여기서 더 이상 먹을 물 없어, 그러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 읽다가 재미난 상상도 했어요. 그럼 까마귀와 물을 날라주면 안 되나? 그 생각하자 제가 먹기 싫어지더라고요. 떡과 물고기는 발로 되는데 물은, 아, 그거는 날라줘도 제가 못 먹을 것 같아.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뭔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아마 엘리야도 비슷한 생각을 했을 겁니다. 멋지게 아합에게 하나님의 예언을 선포해 놓고 그 다음에 엘리야의 행적이 그렇게 멋있는 행적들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야, 이제 시냇가에 물 다 떨어졌으니 너 딴 데로 가라. 그리고 말씀하신 게 어디냐면 사르밧입니다. 오늘 이제 본문의 내용들이 나오는 거죠. 사르밧으로 가서 내가 너 사르밧으로 가면 거기에 한 과부가 있는데 내가 그 과부에게 내가 너 먹으라고, 너 먹고 살라, 마시고 먹고 마시라고 내가 명령을 해놨어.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이 시냇가 미련 두지 말고 떠나서 사르밧으로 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마 엘리야가 이 이야기를 듣고 아, 사르밧에 가면 다른 사람도 아니고 과부가 나에게 먹을 것을 준다고? 이 말을 의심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이 과부라는 건요, 그 당시의 사회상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을 뜻하는 용어잖아요. 그렇죠? 요즘 말로 얘기하면 거지라는 말과 비슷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없는 사람, 정말 가난한 사람, 그러한 사람을 지칭하는 단어가 과부라는 단어지요. 그렇죠? 과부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과부가 두렙돈을 내니까 야, 어떻게 과부가, 그게 바로 과부의 이미지예요. 엘리야가 과부가 먹을 것을 준다? 아이, 그 사르밧성에 부자도 있을 텐데, 유지들도 있을 텐데, 많은 것 가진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 사람들 명하면 되지 왜 하필이면 과부를 통해서 나에게 먹을 것을 주신다고 하셨을까 생각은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의심은 하지 않았을 거예요. 왜요? 방금 전까지 누가 준 거 먹고 살았습니까? 까마귀. 아니, 까마귀도 떡과 고기를 하루에 두 번씩 갖다 주는 마당에, 아니 과부가 갖다 주는 거야. 뭐 이상한 일도 아니죠. 엘리야가 하나님의 명령을 이제는 철석같이 믿고 사르밧 땅으로 이제 갑니다. 그 과부를 찾으러 가는 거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엘리야가 사르밧 성문에 이르렀을 때에 누가 봐도 과부처럼 좀 보였나 봐요. 어쨌든 뭐 물어봐야 하는 거니까 한 여인이 나뭇가지를 주고 성문에 나와 있는 겁니다. 일단은 뭐 물어봐야 뭐라도 진행이 되니까 엘리야가 가서 이렇게 한번 물어봤겠죠. 근데 물어보니까 아우, 과부가 맞아요. 아이고, 하나님께서 벌써 나를 먹이시려고 이렇게 성문까지 마중 나오게 하셨구나. 할렐루야. 그러고 나서 이제는 과부에게 하나님 말씀하셨다 하니까 얘기를 하는 거죠. 일단 지금 엘리야는 배가 고파요, 목이 말라요? 배가 고파요, 목이 말라요? 목이 마르잖아요. 떡과 고기가 떨어진 게 아니라 물이 떨어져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래서 이제 엘리야가 과부한테 얘기를 합니다. 저기 가가지고 나한테 좀 먹을 물 좀 가지고 오시오. 딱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이 가뭄이잖아요. 비가 안 내리는 상황이죠. 시냇가의 물도 말랐다니까요. 물이 다 귀할 텐데 과부가 자기를 위아래 이렇게 쳐다보더니 군말 없이 들어가서 물을 갖다 주는 거예요. 엘리야가 무슨 생각했을까요? 야, 맞았다. 이 사람이다. 야, 내가 물 갖다 달라는 말을 아무 말도 없이 아무 말도 안 하고 물 갖다 주네. 아, 이 사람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준비하신 그 과부인가 보다. 그래서 엘리야가 자신 있게 한 단계 더 나가는 겁니다. 그 물 가져왔으면 그 다음에는 저 떡하고 좀 먹을 것 좀 가지고 오시오. 이제 자신감 있게 이제 더 요구를 한 거죠. 거기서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근데 그 얘기를 든 과부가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아주 충격적인 얘기를 엘리야에게 합니다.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떡이 없대요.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 떡 만들 수 있는 가루 한 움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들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저는 이 말씀을 딱 하고 나서 갑자기 이 영화 속의 한 장면이 딱 두 사람이 민망한 표정으로 얼굴을 쳐다보면서 배경음악이 흘러나오는 것 같아요. 빠바바밤 빠밤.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고 그래서 다 준비됐다고 그래가지고 자신감 있게 물 가져오라서 물도 가져오길래 아, 이 사람이다 확신하면서 자신감 있게 떡 가져와 했는데 이 사람이 먹고 죽을래도 없대요. 아들 하나 있는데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가 굶고 있다면 그나마 애가 굶고 있대요. 차라리 이 과부가 혼자 굶고 있다면 뭐 가져오라 할 텐데 애가 굶고 있대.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엘리야라면 이 순간에 어떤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제가 엘리야라면 저는 확신했을 것 같아요. 아, 하나님이 말씀하신 과부가 얘는 아니다. 뭔가 다른 애가 있을 거다. 그래서 그게 당연한 생각 아닙니까? 그게 논리적인 생각 아닙니까? 하나님이 설마 오늘 먹을 것이 없어서 어린 아들과 마지막 기름 가루로 떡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하는 얘 거를 나에게 먹이려고 했겠어? 그게 너무나 지극히 상식적인 생각 아닙니까? 엘리야는, 저가 엘리야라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사람을 잘못 봤습니다. 사실은 제가 약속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아, 성이 김씨라고요? 아, 저는 박씨예요. 네, 아, 잘못 찾았습니다. 제가 오늘 되도록이면 먹고 안 죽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러고 나올 수 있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 여인에게 그 떡과 기름 나에게 먼저 내놔라 라고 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너무 파렴치해 보이지 않아요? 너무 윤리적이지 않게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심지어요, 엘리야는 지금 물이 떨어져서 이 사르밧으로 왔지만 그동안 굶고 살았던 건 아니잖아요. 그동안 못 먹고 살았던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까마귀가 떡하고 고기를 놔다 줬대. 하루에 두 번씩이나. 하루에 두 끼씩 꼬박꼬박 먹었거든요. 물이 떨어져서 이곳으로 옮겨겠지만 엘리야는 그렇게 시냇가에서 그렇게 배를 굶진 않았단 말이죠. 근데 이 과부는 어땠을 것 같아요? 잘 먹다가 마지막 남은 거 먹고 죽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 없잖아요. 사실 이 과부는 지금까지 못 먹었을 거라는 거예요. 비가 내리기를 기대하며 무언가 음식이 생기기를 기대하며 안 먹고 안 먹고 안 먹고 남겨뒀던 마지막 기름과 가루였을 거라는 거예요. 아마 아들에게는 조금씩 조금씩 줬을 거예요. 하지만 이 어머니인 이 과부는 자기는 며칠이나 굶었을지 모르는 바로 그 상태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당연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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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저히 희망이 보이지 않아서, 소망이 보이지 않아서 굶어 죽느니 이 마지막 기름과 가루 먹고 죽자. 그게 바로 오늘 그의 상태라는 거죠.
제가 엘리야라면요, 안 먹고 말지요. 하나님이 나타나서 저한테, 제가 엘리야라면 제가 아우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습니다. 제가 성 안에 들어가서 다른 과부를 찾아보겠습니다. 당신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는데 하나님이 저한테 계시를 다시 주신다고 제가 상상해 봤어요. 아니야, 얘야. 아니야, 얘 맞아. 다시 달라고 해. 저는요, 순종하지 못할 것 같아요. 차라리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 저 안 먹을랍니다. 제가 차라리 며칠 굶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언제 이렇게까지 해서 저 먹여달라 했습니까? 아니, 저 어린 자녀 먹겠다고 며칠을 굶은 과부 걸 어떻게 뺏어 먹습니까? 차라리 제가 굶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볼 때 엘리야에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할 너무나 충분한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만큼 강력하게 얘기하셔도 하나님, 그래도 안 됩니다. 이거는 제가 차라리 굶겠습니다. 저 안 먹어도 좋습니다. 저 복 안 받아도 좋습니다. 저 지켜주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저 그냥 이대로 살아도 좋으니까 이건 순종하지 못하겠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엘리야에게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엘리야는요, 13절에 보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13절 혹시 가지고 계신 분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13절 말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야, 엘리야 다시 보이지 않아요? 참 어떻게 이렇게 죄송하지만 나쁜 놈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요, 이렇게 엘리야가 한 이유를 그 뒷장에 보니까 이유가 나와요. 아, 엘리야가 그냥 아예 막무가내는 아니구나. 뒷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와, 이 정도 되니까 뭔가 대박이 터진 것 같아요. 그죠? 아하, 그치. 아, 이 정도의 뭔가 보장이 있으니까 달라고 할 수 있는 거구나. 그런데요, 재밌는 거는요, 이 이야기가 엘리야가 사르밧에게 이야기를 하기 전까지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이 말씀을 하신 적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사르밧 과부에게 남은 마지막 음식 네가 뺏어 먹어. 그러면은 그거 하나님께서 100배, 1000배, 10,000배로 축복하실 거야 라고 약속하시는 장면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근데 엘리야는 왜 하나님께서 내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름과 가루를 내가 가져다가 먹으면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책임져 주실 것이다, 이 가뭄이 끝날 때까지 책임지실 것이라고 엘리야는 왜 확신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하나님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것이 없는데도 말입니다. 제가 그 말씀을 고민 고민하다가 제 눈에 띈 한 단어가 있었습니다. 한 구절이 있었습니다. 구절입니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사르밧에 가서 과부 한 명 만나가지고 한 끼 얻어먹고 가라는 게 아니라 그릿 시냇가에 머물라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 머물라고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르밧에 머물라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날이 며칠이 될지 몰라요. 얼마나 될지 몰라요. 가뭄이 끝날 때까지 그곳에 있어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네가 사르밧에서 머무는 동안 과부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너를 먹이라 하셨다고. 여러분, 갑자기 소름이 돋지 않습니까? 엘리야가 갑자기 이게 생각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로 사르밧에 머물라고 하셨는데 얼마나 있을지 알지 못하는데 하나님은 나에게 먹을 것을 줄 리가 이 사람이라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통에는 기름이 없어요. 가루가 없어요. 그럼 무슨 뜻입니까? 나를 먹일 수 있도록 이 통과 기름, 이 통과 이 병에 하나님이 채우시겠다는 뜻이고. 여러분, 엘리야가 그제서야 아합에게 선포하고 하나님이 숨으라 하셨던 모든 과정들이 하나씩 하나씩 퍼즐 맞추듯이 맞춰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릿 시냇가에서 엘리야가 그곳에 머무는 동안 엘리야와 함께 축복받은 사람, 축복받은 존재가 하나 있습니다. 누굽니까? 까마귀. 그 가뭄의 때에 엘리야를 먹이시기 위하여 동원하신 그 까마귀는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함께 입에 넣었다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릿 시냇가에서 까마귀로 엘리야를 먹이실 때 엘리야를 먹이기로 동원한 까마귀가 굶어 죽는 일이 있겠습니까? 없잖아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아니, 떡과 고기를 주는 까마귀가 굶어 죽으면 이상한 거잖아요. 엘리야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하, 사르밧에 있는 까마귀가 이 과부구나. 하나님께서 사르밧에서는 까마귀로 이 과부를 선택하셨구나. 이 과부를 통해서 나를 먹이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 사르밧에 있는 이 과부의 집을 축복하기로 결정하셨구나. 할렐루야. 사르밧에 가서 그 과부의 마지막 기름 가루를 뺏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시선을 주시기 위하여, 그 하나님의 믿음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엘리야를 먼저 그릿 시냇가에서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미물도 먹이시는지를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훈련이 끝날 때쯤 시냇가에 물을 마르게 하셔서 사르밧의 과부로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죠.
엘리야의 오늘 시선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그 전까지 사르밧에 가서 엘리야가 사르밧으로 갈 때는 엘리야의 모든 시선이 어디에 있습니까? 가면 누가 나를 먹일까? 누가 나에게 도움을 줄까? 누가 나에게 복을 줄까? 누가 나에게 도움을 줄까? 그게 사르밧의 순종의 이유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르밧 과부의 처지를 듣는 순간 엘리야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들의 의미가 다시 해석되어지면서 엘리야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 나를 통해 이 과부를 준비시키신 것이 아니라 이 과부를 위해 나를 준비시키신 것이구나. 오늘 나를 통해 이 과부를 복주시기를 원하시는구나. 순종의 사명의 대상이 바뀐 것입니다. 나를 향한 사명에서 그들을 위한 사명으로 바뀌는 순간이죠. 여러분, 성경에도 구약에 보면 그와 비슷한 얘기가 있습니다. 요셉이 17살에 꿈을 꿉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 나에게 절을 해요. 볏짚들이 나에게 절을 해요. 누가 봐도 누가 잘 되는 꿈입니까? 내가 잘 되는 꿈이지요. 아버지, 어머니, 형제들이 형제들보다 내가 잘 되는 꿈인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기분 좋아서 형들에게 얘기했다가 시기와 질투를 사고 애굽에 팔려가지요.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고 나서 수많은 시간들이 지난 뒤에 어느 날 가뭄 2년 차가 됐을 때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고 곡식값이 천정부지로 뛰어서 웬만한 부자들도 견디지 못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이미 길거리에서 굶어 죽기 시작할 그때에 형들이 곡식을 사기 위해 오는 겁니다. 근데 그 형들이 내 앞에서 절을 하는 거예요. 그때 요셉이 22년 전에 꾸었던 그 꿈을 다시 생각해냅니다. 22년 전에 그 꿈을 꾸었을 때는 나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명인 줄 알았던 거예요. 내가 잘 되는 사명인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런데 마침 형들이 와서 나에게 절을 하는 순간, 아, 이것은 내가 잘 되는 꿈이 아니라 나를 총리로 세우셔서 이 가뭄의 때에, 이 어려운 때에 우리 가족들을 살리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래서 나를 이렇게 이렇게 고생을 시키셨구나. 요셉이 형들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고개를 드십시오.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나를 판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들보다 나를 먼저 보내셔서 우리 가족들을, 당신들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가 어렸을 때 꿨던 그 꿈은 내가 잘 되는 꿈이 아니라 당신들이 잘 되는 꿈이었습니다. 당신들이 복받는 꿈이었습니다. 오늘 엘리야는 내가 사르밧 가서, 내가 그릿시냇가에서 사르밧에서 내가 무언가를 얻어먹고 내가 잘 되고 내가 대접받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아합에 가서 용기 있게 얘기했으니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시기 위하여 그릿시냇가로 사르밧으로 나를 보내신다고 생각했는데, 이 과부가 내 삶에 딱 등장한 순간 엘리야의 모든 사명의 시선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 한 사람을 살리시는구나. 이 가정을 살리시는구나. 이 영혼을 살리시는구나. 오늘 내가 하루만 늦었어도 이 가정의 아들과 함께 죽었을 이 절망스러운 삶의 자리에 하나님 절묘하게 정확하게 나로 이 과부 앞에 서게 하시는구나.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은 무엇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사명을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사명이 나를 위한 사명이 아니라 그 사명을 통해서 누군가가 살아야 될 사명이라면 내가 순종하지 못한다고 한 나만의 충분한 이유들은 정말로 충분한 이유가 될까요? 오늘 이 자리에도 많은 분들이 앉아 계신데 요즘 제가 임직훈련을 담당하는 목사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임직훈련 왜 합니까? 내가 임직훈련을 받아서 더 좋은 임직자가 되기 위해서 하는 거라면 그 훈련 나가지 못할 얼마나 많은 이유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우리 삶에 이 얘기하면 목사님도 아우 그건 안 되지요 할 만한 이야기가 얼마나 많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그런데 내가 임직훈련 받는 이유가 내가 이 훈련 받아서 더 좋은 임직자가 되기 위해서 받는 훈련이 아니라 나를 임직자로 세우셔서 누군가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사명이라면, 내 기도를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의 사명이라면, 한 가정을 살리고 한 목장을 살리고 한 부서를 살릴 하나님의 목적이라면 우리들 가운데 있는 충분한 이유들이 어느 순간 사라지지는 않을까요? 좀 이따가도 우리 목자 연합 모임을 할 텐데 왜 목자 모임에 나오십니까? 왜 목자 컨퍼런스를 합니까? 내가 더 좋은 목자가 되기 위해서 그렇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세우실 한 목원을 위한 일이라. 나를 통해 세우실 이 땅에 예수님의 심장 가운데 있는 그 교회를 위한 일이라면 우리의 이유들은 어떻게 변화될까요? 여러분은 기도하는 사명 무엇을 위함입니까? 왜 말씀을 보십니까? 왜 예배합니까? 왜 전도하려고 합니까? 여러분이 하늘에서 받을 나의 상급을 위한 것입니까? 그러면 때로 우리는 너무나 충분한 이유 가운데 하나님, 그냥 그 상급 안 받겠습니다. 하나님 충분합니다. 그건 좀 무리입니다. 그냥 상급 안 받는 게 낫습니다. 교회 칭찬 안 받는 게 낫습니다. 임직 안 받는 게 낫습니다. 하나님 저 그냥 괜찮습니다. 그럴 이유가 우리 가운데 너무나 충분한 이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기도를 통해서 살릴 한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의 말씀을, 여러분이 전하는 말씀을 통해 살아야 될 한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의 전도를 통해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갈 한 영혼이 있다면 우리의 이유들은 달라지지 않을까요?
여러분, 시선이 바뀌면 이유도 사라집니다. 오히려 엘리야처럼 내가 오늘 이 사람에게 이 기름과 가루를 꼭 얻어먹고야 말리라, 내가 이 가정을 꼭 살리고야 말리라, 오히려 더 굳건한 각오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에게 가라 하시는 사르밧은 어디입니까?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는 그 과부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그 사람의 기름과 가루를 결코 뺏어먹지 못할 충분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우리를 사르밧으로 가게 하시고 우리 앞에 한 과부가 있게 하십니다. 어떻게 그 기름과 가루를 달라고 해야 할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할지 참으로 어렵기만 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시선을 바꿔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사명의 대상을, 목적을 바꿔주시기 원합니다. 나를 통해 한 가정이 살고, 나를 통해 한 영혼이 살고, 나를 통해 한 교회가 살고, 나를 통해 이 시대와 한국교회가 살아날 수 있다면 하나님, 우리는 그 기도를 먹어야만 하겠습니다. 그 사명을 먹어야만 하겠습니다. 그 예배를, 그 순종을 하나님 취해야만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그 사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